오늘은 금리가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리 결정은 크가지, 크게 두 가지 이론이 있어요. 하나는 케인지안들이 어, 이야기하는 이론으로 금리는 통화시장의 수요와 공급이 결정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통화 공급이 여기 그림에서 나타나듯이 이렇게 에, 수직선으로 나타난 이유는 어, 이건 정책적으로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통화 수요는 반면에 금리와 서로 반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우하향의 그래프를 그려요. 그 얘기는 금리가 높을 때는 금리가 높, 높은 은행에다가 돈을 예금하고 통화에 대한 수요는 작지만 금리가 떨어지면 그만큼 통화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는 의미죠. 그리고 이 통화 수요, 우하향의 통화 수요, 수요 곡선은 국민소득에 따라서 국민소득이 늘면 이렇게 움직이고 국민소득이 줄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따라서 국민소득이 늘 때 금리는 어떻게 될까요? 금리는 올라가겠죠. 국민소득이 줄면 금리는 떨어집니다. 반면에 통화 공급이 늘면 똑같은 통화 수요 곡선에서 어, 통화 공급이 늘면은 어, 금리는 어떻게 될까요? 금리는 이렇게 떨어지겠죠. 통화 공급이 줄면 반대로 금리는 늘고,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것이 케인지안입니다. 케인지안은 정리하면 통화시장의 수급이 금리를 결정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어, 요거랑 조금 이제 다른 얘기가 이제 고전파 경제학에서 하는 얘기인데, 금리는 대부자금 시장, 영어로는 이게 loanable fund market인데요. loanable fund market의 수요와 공급이 대부자금의 가격인 금리를 결정한다는 거죠. 근데 개념적으로는 이 대부자금, 그러니까 loanable fund, 필요한 돈을 에 대한 수요는 기본적으로 채권을 발행해서 공급하거든요. 그러니까 loanable fund에 대한 수요나 채권 공급이 사실은 기본적으로 같은 모양이다. 그리고 loanable fund에 대한 공급은 채권 수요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그림을 놓고 보면은, 이 오른편에 있는 그림을 놓고 보면 이게 채권 수요는 이런 모양이고 채권 공급은 이런 모양이기 때문에 조금 헷갈려요.
그 이유는 이게 채, 일반적으로 채권 수요, 채권 공급으로 따졌을 때 이게 채권의 가격이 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경제 백일, Economics 백일에서 보는 이제 똑같은 얘기가 되는데 이게 금리란 말이죠. 이 Y축이 금리이기 때문에 아, 금리는 채권 가격과 역의 상관관계거든요. 그래서 채권 수요 공급 곡선이 이런 식으로 뒤바뀐다 하는 걸 조금 염두에 두시고, 그래서 정리하면 대부자금의 수요, 대급, 대부자금의 공급이 금리를 겨-, 결정한다고 볼 수도 있고, 요거를 대부자금의 수요가 따지고 보니까 채권 공급이라고 볼 수 있고, 대부자금의 공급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채권 수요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채권의 수급이 금리를 결정한다라고 볼 수 있다. 그죠? 어, 편의상 요 두 그림 중에 이제 오른쪽 그림을 가지고 조금 더 보완 설명을 하면은요. 이 채권 공급, 다시 말하면 대부자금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투자 기회의 수익성. 그러니까 투자를 했을 때 수익 나는 사업들이 많어. 그러면은 그만큼 사업을 많이 벌리게 되고 그만큼 필요한 돈이 많아지고 자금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고 채권을 많이 공급하려고 그러겠죠. 그래서 투자 기회의 수익성이 늘어나면 채권 공급이 늘-, 늘면서 금리는 오르게 됩니다. 두 번째는 미래 시점의 예상 인플레이션이 똑같이 채권 공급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것은 지금 인플레이션, 예상되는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미래 시점의 예상 인플레이션이에요. 그러니까 기다리면 미래 시점의 인플레율로 금리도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면은 지금 채권을 발행하려고 그러는 사람이 기다렸다 발행하면 인플레 때문에 비싼 이자를 줘야 된단 말이죠. 따라서 미래 시점에 예상 인플레이션이 높아질 때 지금 차라리 지금 인플레도 낮고 금리도 낮, 낮, 낮기 때문에 지금 채권을 많이 공급, 공급하겠다. 지금 채권 공급이 늘어요. 그래서 이 미래 시점에 예상 인플레이션이 늘면은, 어, 채권 공급이 늘기 때문에 금리가 오르게 됩니다. 또 채권 시장에 있어서 채권 공급하는 주체 중에, 어, 정부가 중요한 주체인데 재정 적자가 심화되면 정부가 채권을 더, 국채를 더 많이 발행하려고 그러겠죠. 채권 공급이 늡니다. 그렇게 되면 또 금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채권 공급에 영향을 미치는 요 세 가지 요인, 투자기회의 수익성, 미래 시점의 예상 인플레이션, 재정 적자, 이런 것들이 올라갈수록 채권 공급이 늘기 때문에 금리는 올라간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채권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봤습니다. 채권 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부, 경기가 좋아져서 돈 있는 사람들이 많아져요. 그러면 또 그 돈, 돈 많은 사람들 중에 채권 시장에 투자하려고 그러는 사람들도 많아지겠죠. 그 채권 수요가 늘어납니다. 채권 수요가 늘어나면 채권 수요가 이렇게 움직이겠죠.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금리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채권 수요가 부가 늘어, 늘어나는 식으로 채권 수요가 늘면 금리는 하락하게 된다. 그 다음에 채권 미래 시점의 예상 수익률이 는다. 미래 시점의 예상 수익률이 늘면 채권 투자하는 채권 수요자 입장에서는 조금 기다렸다가 투자하면 더 높은 채권 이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상대적으로 채권 이자는 낮기 때문에 채권에 대한 수요가 줄겠죠. 지금, 지금 있는 위치에서 채권 수요가 주니까 금리는 상승하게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채권 수요 입장에서 채권의 상대적인 부도 위험이 높아지면 그만큼 채권이 덜 매력적으로 보이겠죠. 그래서 채권 수요가 줄어들게 됩니다. 채권 수요가 줄기 때문에 채권이 이렇게, 채권 수요가 이렇게 움직이고 따라서 채권 금리는 상승하게 된다는 게 세 번째 얘기예요. 유동성이 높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유동성이 높아지면 그만큼 채권이 매력적으로 느껴지게 되고 채권에 대한 수요가 늘겠죠. 채권에 대한 수요가 늘, 늘면은, 죄송합니다. 채권에 대한 수요가 늘면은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면 채권 금리가 여기 있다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죠? 이게 바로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미래 시점에 예상 인플레이션이 높아졌다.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이제 명목금리, 채권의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채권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좀 기다렸다가 투자하면 더 높은 채권 금리를 받을 수가 있어요. 미래 시점에 예상 인플레이션이 높아졌다는 얘기는 따라서 지금 상대적으로 채권 금리가 낮다는 얘기죠. 따라서 지금 채권에 대한 수요는 줄어들게 돼요. 지금 채권의 수요가 줄면 지금 있는 채권 수요가 이렇게 줄게 되고 따라서 금리가 오르게 됩니다. 자, 조금 전에, 조금 전에 우리가 뭘 봤었냐면 이 미래 시점의 예상 인플레이션은 채권 공급에도 영향을 주지만 동시에 미래 시점의 예상 인플레이션은 채권 수요에도 영향을 줍니다. 어떻게 영향을 준다 그랬죠? 미래 시점의 예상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채권 공급을 어떻게 돼요? 채권 공급을 늘리고 채권 수요는 줄고, 즉 미래 시점에 예상 인플레이션이 늘어날 때 채권 공급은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채권 수요는 이렇게 움직이고, 따라서 결과적으로 현재 미래 시점에 예상 인플레이션이 높을 때 이게 현재 금리라면 금리를 지금 이렇게 상승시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래 시점에 예상 인플레이션이 있을 때 지금 채권 공급이 늘고 지금 채권 수요가 줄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오른다. 자, 오늘 여기까지.